3일 날 윤석열이가 계엄을 선포한 그 이후로 보수라고 얘기하는 그 자들은 그들이 말하는 진짜 빨갱이가 된 겁니다. 보수는 죽었습니다. 자유민주주의 보수를 왜 보수 보수 외치면서 그들이 그렇게 혐오하는 북한이나 중국이나 하는 짓을 그 자들이 벌였습니다. 이제 깨어나야 됩니다. 무엇이 진짜 보수인가? 헌법 가치를 중히 여기고 정치가 진영 논리가 아닌 정치가 행정가로서 어떻게 국가를 이끌어 나갈 것인가, 그런 긍정적인 얘기를 해야 될 마당에 보수 우파 좌빨 그딴 소리 맨날 30년째 해가지고 대구 이 모양 이 꼴 된 거 아닙니까? 경제 꼴찌에 안 그렇습니까? 민주주의의 기본 원칙인 다수결의 원칙조차 지켜지지 않은 이곳, 이곳이야말로 진짜 북한입니다. 북한. 예. 여기가 진짜 북한입니다. 기본 민주주의조차 지켜지지 않는 저 와가 맨날 보수라고 떠들리는 지키는 사람들, 계엄 옹호하는 자들이 진짜 내란 빨갱이들이고 자유민주주의를 파괴하는 집단들입니다. 누가 반국가 세력입니까? 국민을 위해서 정치해야 되는 게 진짜 보수 아닙니까? 대구 시민 여러분, 이번에 각성하지 않으면 전국의 모든 시도민들이 대구를 어찌 보겠습니까? 전 세계 국민들이 어찌 보겠습니까? 계엄 옹호하는 시민들이다. 계엄은 누가 일으켰습니까? 중동이나 네? 사회주의 공산당 국가들이 일으킨 게 계엄 아닙니까? 자유민주주의 외치고 보수 외치면 네? 진짜 보수입니까? 행동은 빨갱이 짓보다 못하면서 각성하십시오. 보수는 이미 죽었습니다. 주둥이로만 자유 자유 자유민주주의 외친다고 보수 아닙니다. 여러분. 대구가 경제 꼴찌입니다. 맨날 전라도 탓해. 전라도는요 현역 의원 다 물갈이 됐어요. 물갈이 된 지 오래됐어요. 언제까지 전라도 탓만 할 건데? 여기 보세요. 여기 대구백화점 망했어요. 대구의 중심가가 망했다고. 왜 정신 못 차리냐고. 맨날 가짜뉴스 보고 누군가 맨날 혐오하고, 예? 혐오하고 공격하고, 어르신들 맨날 목사들 퍼나르는 가짜 유튜버 보지 마시고 정신 좀 차리세요. 정신 좀 차려. 대구가 이번에 바뀌면 전 국민들이 대구를 우러러볼 거예요. 다시 볼 거예요. 이번이 기회입니다. 기회. 정말 역사를 새로 쓸 수 있는 기회. 왜 228의 정신이 이토록 죽어 있습니까? 228 정신 다시 일으켜야죠. 독립투쟁했던 곳 대구 아닙니까? 이렇게 망해가고 빈 건물 보십시오. 빈 건물. 이거 뭡니까? 보수 보수 외치고 태극기 외치고 성조기 외치면 보수인 줄 아십니까? 하는 행동들은 자유민주주의를 파괴하고 있는 집단 아닙니까? 그 집단들에게 따끔하게 표로 심판해야 됩니다.
스픽스는 말하는 언론입니다. 대세는 유튜브, 그중에서 스픽스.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여러분이 저희를 사랑해 주시고 우리가 여러분을 사랑하는 네 가지 방법입니다.